인천시가 정부 삼 기 신도시인 계양테크노밸리의 전략환경영향평가 당시 광역 쓰레기 소각장에 대한 필요성을 검토했던 것에 대해서 지역 정치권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자세한 내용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취재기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정하 기자, 이 자유한국당 계양갑을 당협위원회가 인천시가 이 계양테크노밸리 부지에 광역 쓰레기 소각장을 유치하려고 한다면서 반대 기자회견을 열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 계양갑을 당협위원회는 인천시가 계양구에 계양테크노밸리 부지에 광역소각장 설치를 추진하고 있다면서 여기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자유한국당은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계양테크노밸리 전략환경영향평가 당시 협의 과정에서 어, 인천시가 엘에이치의 광역소각시설 설치를 요구한 사실이 확인됐다는 겁니다.
음.
하루 오백만 톤을 처리할 수 있는 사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광역소각시설이고요. 축구장 육십 개에 가까운 매우 대규모 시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계양테크노밸리에 이런 시설이 들어선다면 주변의 임학동이나 병방동, 동양택지 등, 어, 주민들까지, 어, 환경과 재산권에 대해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는 주장입니다. 이 때문에 기자회견에서는 계양구에 추진되고 있는 소각장 건설을 당장 백지화하라는 내용이 이어졌는데요. 기자회견 내용의 일부를 직접 함께 들어보시죠.
일일 오백 톤급 소각장을 짓겠다는 것은 발, 발생지 처리 원칙에도 부합되지 않는다. 계양구에서 발생하는 쓰레기 처리 물량은 일일 백 톤 이하에 불과하다. 계양구는 쓰레기 수송로가 있는 지역으로서 그동안 소음, 분진, 미세먼지 등으로 주민들이 시달려왔던 곳이다. 그럼에도 또 다시 대규모 소각장을 계양구에 추진한다는 것은 계양구 주민들의 희생을 강요하겠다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
네, 갑자기 계양구의 광역 쓰레기 소각장이라니 황당해하는 주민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이 계양 지역 주민들은 쓰레기 매립지 수송도로 문제 때문에 이미 수년 전부터 고통을 받아왔잖아요. 이번 계양 소각장이 추진된다고 가정했을 때 또다시 비슷한 문제로 논란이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계양구가 오랜 시간 이 쓰레기 때문에 고통을 받아오긴 했습니다. 수도권 일대 각종 생활 쓰레기가 모두 모이는 매립지가 바로, 바로 수도권 매립지인데요.
네.
인천 서구에 위치해 있죠.
예.
이곳 수도권 매립지로 들어가는 수송도로가 바로 드림파크로라는 이 도로인데, 이 도로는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건설이 됐습니다. 왕복 사 차로의 도로고요. 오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은 계양구, 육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은 서구를 각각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네.
쓰레기차는 계속 들어가고 대형 덤프트럭이 먼지를 휘날리면서 오가고 또 한눈에 봐도 환경이 좋을 수가 없는 모습의 도로인데, 이 주민 안전에도 위협이 됩니다. 실제로도 이 도로에서만 사망사고가 백 건 가까이 일어났다고 하고요.
아, 예.
비산먼지부터 소음, 안전까지 위협을 받지만 이 계양 지역 주민들을 위한 대책은 없다고 주민들이 오래전부터 호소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미 계양 지역은 쓰레기에 좀 민감한 상태입니다.
음.
오랫동안 고통받아오고 있는 지역이 맞긴 맞는 거죠. 예.
예. 이 계양 정치권이 이제 먼저 나서서 반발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인천시의 입장이 어떤가요?
네. 네, 현재 노후화된 청라 소각장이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해당 지역의 쓰레기는 해당 지역에서 처리를 해야 한다는 취지에서 지역별 소각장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논란이 어디서 좀 처음 나온 건지 조금 더 취재를 해봤는데요. 계양테크노밸리의 전략환경영향평가 당시에 지역의 자체 쓰레기를 처리할 소각장이 필요하다.
음.
이 맥락에서 처음 나온 거라고 합니다.
네.
지역 쓰레기 소각장에 대한 필요성은 지속적으로 논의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 구체화된 건 없다는 게 인천시의 입장입니다.
음. 네. 어, 그렇다면 현재 지역사회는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근데 앞에서도 말했듯 이게 아직 뭐 구체화되거나 추진 단계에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시민단체나 지역민들은 아직까지 여기에 대해서 별다른 입장 표명은 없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정말로 앞으로 이 문제가 조금 더 가시화된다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경인 아라뱃길 주변 장기운하 도시나 이공이삼 인천시 도시기본계획에 포함됐던 이 상야동 일대 개발도 무산이 된 상태잖아요.
음.
근데 이런 상황에서 신도시인 계양테크노밸리의 광역 소각장을 추진하겠다는 인천시와 엘에이치의 계획이 보다 앞으로 구체화된다면 지역사회 반발 움직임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네. 이 지역 쓰레기 소각장 문제, 서구에서 또 이제는 계양구로 지역 곳곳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후에 진행되는 상황들 계속해서 취재해서 전해주시죠. 이정하 기자 수고하셨습니다.